네, 정보톡톡 오늘은 목욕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목욕이 보약보다 좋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목욕의 건강 효과는 아주 높은데요. 목욕이 우리 몸의 혈류를 좋게 할 뿐만 아니라 목욕으로 경혈과 경락에 열자극이 가해져서 기의 순환이 원활해지기 때문입니다. 온열작용을 통해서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되죠. 자, 그럼 지금부터 다양한 목욕법과 효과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먼저 목욕물의 온도로 구분하는 목욕법입니다. 첫째, 고온욕. 목욕탕에 들어갔을 때 뜨겁게 느껴지는 섭씨 사십이 도에서 사십오 도의 물에 온몸을 담그는 목욕법입니다. 고온욕은 몸의 면역력을 증강시켜주고 열에 약한 바이러스나 박테리아 등의 활동을 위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뜨거운 물로 하는 고온욕을 아주 많이 즐기는데요. 고온욕의 장점은 피로회복이 빨리 된다는 점이죠. 고온욕은 우리 몸의 대사와 순환이 활발해지면서 피로물질인 젖산이 빨리 배출되고 진통작용과 근육 이완작용을 시켜줍니다. 가벼운 감기 기운이 있거나 할 때 고온욕을 하면 즉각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심한 육체 노동을 한 뒤에도 좋고 만성 피로나 숙취를 떨쳐내는 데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오랜 시간 고온욕을 하는 경우에는 에너지 소모가 심해서 피로를 증가시키는 경우가 있고 맥박과 혈압이 상승해서 심장 질환자나 노인, 음주자는 피해야 합니다. 특히 음주 후 두 시간 이내에는 고온욕을 피해야 하는데요. 음주 자체가 맥박을 증가시키고 혈압을 증가시키게 되는데 고온욕까지 하게 되면 혈압과 맥박의 조절 능력이 떨어져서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음주 뒤에 두 시간 이후에 고온 목욕을 하면 대사항진으로 알코올이 잘 배출돼서 숙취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둘째, 미온욕. 약간 따뜻하다고 느끼는 섭씨 삼십육 도에서 삼십팔 도의 물에서 십 분 이상 들어앉아 목욕하는 방법입니다. 고온욕은 자율신경계 중에 교감신경을 자극해서 심신의 긴장을 높이고 흥분시키는 작용을 하는 반면에 미온욕은 이와는 반대로 부교감신경을 자극해서 기분을 가라앉게 만듭니다. 따라서 편안한 잠을 자고 싶을 때나 정신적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싶을 때, 또 초조한 마음을 가라앉히고 싶을 때 효과적이죠. 미온욕은 피부 혈관을 확장시켜주고 피가 피부로 몰리게 하며 정신신경계통을 진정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피부 미용에 좋고 머리가 복잡하거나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사람 또는 불면증 환자에게 권장되는 목욕법입니다. 고혈압이나 동맥경화증 혹은 심장병이 있는 사람은 고온욕 대신에 주 일, 이 회 미온욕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냉수욕. 섭씨 십오 도에서 십팔 도 정도의 차가운 물에 몸을 담그는 목욕법입니다. 냉수욕은 피부의 모세혈관을 자극해서 결과적으로 혈액순환을 증가시킵니다. 찬물에 몸을 담글 때 우리 몸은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발산하게 되는데요. 이런 작용이 신체적 활력을 증가시키는 거죠. 또 냉수욕은 닫힌 폐포를 열어서 산소가 피 속에 잘 들어가게 해주고 면역력을 증가시킵니다. 더불어 소화기관의 활력도 증가시키죠. 다만 고혈압, 동맥경화, 심장병 등이 있다면 피해야 합니다. 네, 이어서 몸을 얼마나 물에 담그는지로 구분하는 목욕법을 살펴보죠. 첫째, 전신욕. 전신욕은 뜨거운 물에 어깨까지 모두 담그는 목욕법입니다. 전신욕은 물의 온도가 높을수록 온열작용이 활발해서 인체의 신진대사를 더욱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온몸에 피로가 누적돼 있을 때 좋은 목욕법이고요. 근육의 이완 효과도 탁월합니다. 둘째, 반신욕. 말 그대로 명치 아래쪽으로 몸의 절반만 담그는 목욕법입니다. 혈압계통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과 심장질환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적절한 목욕법이죠. 하체에 몰리는 냉기를 상체로 올려주기 때문에 상체나 하체의 불균형한 체온을 바로잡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몸 안에 차가운 기운을 몰아내서 신체 기능 강화와 면역력 증강에 도움이 됩니다. 반신욕은 몸 속까지 따뜻하게 만드는 목욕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물의 온도는 너무 뜨겁지 않고 따끈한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정도가 좋겠습니다. 서서히 데워진 혈액이 몸 전체에 공급되는 데 필요한 시간은 약 이십 분 정도이고요. 상반신이 붉은색을 띠고 이마에서 흥건하게 땀이 배어나오면 이것이 몸 전체가 데워졌다라고 하는 신호입니다. 이때 물 밖으로 나와서 따뜻한 물로 손끝에서 심장을 향해 천천히 샤워를 하고 마무리하면 됩니다. 셋째, 좌욕. 물을 채운 욕조에 상체와 다리를 내놓은 채 배꼽 아래쪽만 담그는 목욕법입니다. 세숫대야나 좌욕기를 사용하면 편리하겠죠. 항문과 생식기 쪽에 혈액이 몰리는 효과가 있어서 방광염, 생리통, 치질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만일 좌욕이 불편하다면 반신욕으로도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넷째, 족욕. 섭씨 사십삼 도 정도의 뜨끈한 물에 발목이나 종아리까지 담그는 목욕법입니다. 뜨거운 물에 십 분 정도 발을 담그면 젖산 배출이 원활히 이루어져서 피로가 잘 풀리죠. 족욕은 혈액순환을 개선시키고 체온도 높여주기 때문에 체질적으로 손발이 찬 사람에게 특히 도움이 됩니다. 긴장 완화 효과가 있고 자기 전에 족욕을 하면 몸이 따뜻해져서 잠도 잘 옵니다. 족욕으로 땀을 내면서 체내 노폐물 배출 효과도 있죠.
당뇨병이나 심혈관 질환을 앓는 사람은 물의 온도를 뜨겁지 않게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로 맞추는 게 좋습니다. 물 온도를 낮추는 대신에 족욕 시간을 권장 시간인 십 분에서 이십 분보다 길게 삼십 분 정도 하면 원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죠. 그리고 다리가 잘 붓는 사람이나 하지 정맥류 환자는 발을 냉온수에 번갈아 담그는 게 도움이 됩니다. 네, 오늘은 각각의 목욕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